미백 화장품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건국대학교 산업대학원 향장학과에서 미백 화장품에 대한 한 연구를 진행했어요. 20대부터 40대까지의 여성을 총 3팀으로 나눠서 한 팀은 미백 에센스와 미백 크림, 한 팀은 미백 에센스와 수분 크림, 그리고 한 팀은 일반 화장품과 일반 크림을 사용했어요. 이때 미백 효과를 가장 크게 본 팀은 어떤 팀일까요? 놀랍게도 미백 에센스와 미백 크림을 사용한 팀보다 미백 에센스와 수분 크림을 사용한 팀이 피부 멜라닌 감소폭과 홍반 감소폭이 훨씬 더 컸다고 해요. 또 미백 에센스와 수분 크림을 사용한 경우에 피부 수분량도 대폭 늘어서 이렇게 미백 제품과 수분 제품을 함께 사용하면 피부 미백과 피부 보습에 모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어요. 보통 피부 미백 제품을 사용할 때 더 큰 효과를 보기 위해서 미백 토너, 미백 에센스, 미백 크림 이런 식으로 한 라인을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앞으로는 수분 앰플과 미백 크림, 미백 앰플과 수분 크림 이런 식으로 미백 제품과 수분 제품을 섞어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? 조금 더 효과적으로 미백 관리를 하면서 피부 수분도 보충해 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.